오늘만나와 충전 묵상을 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. 지금 당신을 멈추게 하는 그 생각, 정말 이유일까요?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아. 좀 더 준비되면 시작할 수 있겠지. 이게 정말 하나님 뜻이 맞나? 겉으로는 신중해 보이지만 그 속에는 네 가지 저항이 숨어 있습니다. 두려움은 말합니다. 실패하면 어쩌지? 시작도 하기 전에 결과를 걱정하며 한 발자국도 내딛지 못하게 만듭니다. 안락함은 속삭입니다. 지금도 그렇게 나쁘진 않잖아. 도전보다 익숙함을 선택하게 하고 변화를 피하게 만듭니다. 완벽주의는 속입니다. 완벽하게 준비돼야 시작할 수 있어. 하지만 그 완벽은 절대 오지 않는 가짜 조건입니다. 핑계는 위장합니다. 이건 현실적인 판단이야. 사실은 믿음이 아니라 두려움의 논리를 덧씌운 자기 합리화일 때가 많습니다. 이 모든 저항은 이유처럼 말하지만 당신을 붙잡는 말일 뿐입니다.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. 강하고 담대하라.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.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. 하나님은 확신이 생긴 다음이 아니라 저항을 넘는 그 순간에 함께 하십니다. 이제 당신 안의 저항을 정확히 직면해야 할 때입니다. 저항은 이유가 아닙니다. 당신을 멈추게 만드는 감정의 껍질일 뿐입니다. 그리고 당신은 그 안에 머물기엔 부름이 너무 큽니다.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하나님, 제 안에 이유처럼 보이는 저항들이 있습니다. 두려움, 안락함, 완벽주의, 핑계. 이제는 그 정체를 꿰뚫어 보게 해주세요. 주님의 뜻을 흐리게 만들던 생각들을 끊고 믿음으로 행동하게 하여 주세요. 더 이상 미루지 않겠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